가벼운 노트북을 찾고 계신다면 베이직북 십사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십사 인치 아이피에스 패널과 일구이공 엑스 일공팔공 해상도를 갖춰 선명한 화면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며 무게가 가벼워 휴대가 매우 편리합니다.
Artlist dot i o.
강력한 쿼드코어 인텔 엔 구십오 프로세서와 팔 기가바이트 디디알포 램으로 업무와 인강, 영상 편집까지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어 성능이 뛰어납니다. 사용자들은 가성비와 디자인, 속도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이 업무 환경에 잘 어울린다고 평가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휴대성과 빠른 작동 속도 덕분에 언제 어디서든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많은 이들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